YTN 사이언스 유튜브 채널이 짧은 기간 안에 많은 구독자를 모은 데는 어려운 내용을 쉽고 재미있게 풀어낸 과학 콘텐츠의 힘이 컸습니다. 과학을 통한 국가 경쟁력 확보에는 다양한 콘텐츠를 통한 과학 대중화가 급선무라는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동은 기자입니다.
고장난 지붕 물받이부터 부서진 선반, 녹슬어 방치된 손수레까지 고쳐듀오의 손길을 거치면 무엇이든 튼튼하고 안전한 새 물건이 됩니다. 국내 최초 수선 예능이라는 장르를 개척한 고쳐듀오는 과학 정보 전달에서 재미까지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았습니다.
원래 선반은요, 그냥 양옆에서 나사를 박아만 줘도 괜찮은데 이게 지금 그릇장이잖아요. 가운데에 지지대를 두지 않는 이상은 양옆에 하중이 심해서 지지대를 한 번 더 두는 게 더 튼튼하기 때문에 이렇게 넓은 지지대를 추가해 두었습니다.
코로나십구에 대한 진실과 오해를 전문가의 진단으로 풀어낸 대담 프로그램에도 많은 구독자가 몰렸습니다. 특히 코로나십구 사태 초기 각종 가짜뉴스가 확산하는 상황에서 국가적인 위기 극복에 큰 힘을 보탰다는 평가입니다.
오랜만에 세 분 모두 이제 제가 세 분 평론가부터 들어볼까요? 미국이 전 세계 최초로 천만 명 누적.
하지만 아직 갈 길이 멉니다. 실제 미국과 영국, 중국 등 과학 선진국 대부분은 국가 차원에서 과학 전문 채널을 운영하며 과학 대중화에 큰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잘 아시다시피 우리는 지금 과학기술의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과학기술 없이는 하루라도 살아갈 수가 없는 예, 그런 형편입니다.
특히 포스트 코로나 시대 사 차 산업혁명 선도를 위해서는 과학 대중화에 더 많은 투자가 절실합니다. YTN 사이언스는 앞으로 정부와 과학단체, 민간기업을 잇는 과학 허브로서 다양한 과학 대중화 사업을 본격적으로 추진할 계획입니다. YTN 사이언스 이동은입니다.